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2년 3월에 등록한 2022년식 3.8 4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 신형 모델 더 뉴 K9 차량입니다. 신형 모델인 만큼 가득한 개선 사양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고가의 최상위 등급에 맞게 가득한 옵션을 모두 품고 있고 추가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화이트 바디의 색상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 색상은 taupe gray 색상으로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색감까지 준비가 되는 만큼 옵션이면 옵션, 색상이면 색상, 어디 하나 빠진 점이 전혀 없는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차량 가격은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5,090만원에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보시면 스톤 칩도 전혀 없이 정말 화이트 바디만큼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신형 모델인 만큼 멋지고 매력적인 신형 엠블럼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dapted full LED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화현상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자세히 비춰드리면 웅장하고 매력적인 모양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대형 그릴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측면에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상품화도 항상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고객님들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부터 살짝 보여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taupe gray 색상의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스피커가 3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까지 이 도어 트림에 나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2열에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끼실 수 있는 프리미엄 퀼팅 나파 가죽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그만큼 더욱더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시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것은 소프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가능한 차량이지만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소개해드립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리어 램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 끝에서 한쪽 끝까지 이어지는 모습 보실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넓어 보이고 더욱더 고급스러운 후면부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4륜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속부분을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환불 보장이 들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라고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우측면까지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외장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석 뒤쪽 휠입니다. 마찬가지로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 확인시켜드립니다. 그리고 조석 앞쪽 휠까지 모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만큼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득한 옵션, 그리고 정말 예쁜 색상까지 준비가 되는 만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조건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조석 앞에 휀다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단순하게 커버만 교환인 차량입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신차 보증과도 전혀 무관한 곳이라서 더더욱 걱정하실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점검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상단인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리얼 우드와 그리고 ambient, 그리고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고급스럽게 옵션들 잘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운전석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더욱더 연한 재질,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비춰드려도 연한 가죽이지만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신형 모델인 만큼 개선 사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문 인식 시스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개선 사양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80,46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K9의 신차 보증은 5년에 12만 km까지 미션 엔진 일반 부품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차종으로 이 차량 또한 2027년 3월까지 그리고 12만 km까지 정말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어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걱정하실 점 전혀 없이 선택도 할 수 있고 안전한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러운 시동소리 확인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선명하고 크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핸들 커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한번 보시면 HUD, head-up display까지 준비가 되는 만큼 내비게이션을 모두 설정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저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 모델인 만큼 14.5인치 대형 내비게이션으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내비게이션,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사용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주차하실 때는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view, 그리고 내비까지 선명한 화질로 3분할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중앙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잘 잡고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개선사항이 또 있습니다. 필기 인식 통화 컨트롤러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간단한 필기로 편안하게 검색도 할 수 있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고급스럽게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8만 킬로지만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작은 주름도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조수석 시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최상의 등급에 맞게 스웨이드 재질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보시는 곳곳마다 그리고 손 닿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들이 가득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가득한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더욱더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도 실내에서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2열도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2열 또한 스피커 커버가 3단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2열의 멋지고 매력적인 ambient가 도어 트림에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도어 트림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부터 먼저 보여드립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후석 모니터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선된 신형 모델인 만큼 우측과 좌측 개별로 사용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터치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유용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의 VIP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VIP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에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가장 편한 자세, 가장 편한 착석감, 그리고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VIP 시트도 작동해보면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후석 모니터도 작동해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터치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좌측과 우측이 분리형으로 따로따로 작동하기 때문에 더욱더 유용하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 개선 사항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2열 armrest 소개해드립니다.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 제일 고가의 차량인 만큼 2열 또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2열 또한 케이블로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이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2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천정까지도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오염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고급스러운 옵션들이 모두 자리 잡고 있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까지 개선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실내까지 준비가 된 만큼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주행이 가능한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2022년 3월에 등록한 2022년식 3.8 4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 더 뉴 K9 차량입니다. 신형 모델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가득한 개선 사양을 품고 있고 제일 고가의 최상의 등급에 맞게 가득한 옵션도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유용하게 그리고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화이트 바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taupe gray 색상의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색상이면 색상, 옵션이면 옵션, 어디 하나 빠진 점이 전혀 없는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 조수석 앞에 휀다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이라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신차 보증과도 무관한 곳이고 주행과도 전혀 무관한 곳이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하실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상당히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시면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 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신 고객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5,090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